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건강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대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장은 소화 과정의 마지막 단계로 음식물의 노폐물을 배출하고 장내 미생물을 통해 영양소를 흡수하며 면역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대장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올바른 음식 섭취가 필수인데요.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와 과일, 발효 식품, 통곡물, 그리고 오메가3 지방산이 함유된 음식은 대장에 매우 좋습니다. 또한 충분한 물 섭취는 원활한 소화를 돕습니다. 반대로 고지방 음식, 가공식품, 당분이 많은 음식, 탄산음료와 알코올, 소화가 어려운 자극적인 음식은 대장 건강에 해로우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장을 건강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규칙적인 식사, 적당한 운동, 스트레스 관리, 충분한 수면이 필요하며 정기적인 건강검진으로 대장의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장은 우리 몸의 두 번째 뇌라고 불릴 정도로 중요한 기관입니다. 건강한 대장을 유지하려면 좋은 음식을 챙기고 나쁜 음식은 피하며 규칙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꾸준히 실천하면 배속부터 편안하고 온몸이 가벼워질 거예요. 오늘부터 대장을 위한 작은 실천을 시작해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